안녕하십니까. 저는 막동심이티비의 영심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유관순이에요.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요, 곧 삼일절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이 책을 준비했어요. 유관순 하면 독립운동, 대한민국! 뭐 이렇게 흔들고 흔들고 대한독립 만세! 이런 것도 되고요. 특히 누가 쳐들어왔을 때, 일본 놈들이 쳐들어왔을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독립운동이죠. 관순이 언니는요, 여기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며 어른 말도 듣지 않았대요. 그래서 오빠가 뭐라고 말했, 어, 뭐라고 말했는지 알아요? 어휴, 나중에 뭐가 되려고 그렇게 고집불통이니? 그래가지고 관순이 언니가 이렇게 말해요. 대장! 난 커서 대장이 될 거야. 이렇게요. 되게 당당하죠. 그러니까 자신감 팍팍. 유관순 언니가 직접 여기 총을, 그거 일본 놈들 총을 갖다 댔어요. 여기 가슴에 이렇게 무시무시하죠. 거기에서 일본 놈들이 탁 쏘면 어떻게 하려고. 근데요, 신기한 점이요, 모차르트도 어, 음악가 언니 어 그거 똥땅거리는 언니 피아노를 따라 치잖아요. 아, 피아노 안 배웠는데. 근데 언니, 그 유관순 언니도 그래요. 관순이 언니 오빠가 펼쳐놓은 성경을 읽어대요. 또 오빠가 책 읽는 거 따라하다가 알게 됐어. 알게 됐어. 잡혀갔는데도 판사 앞에서 당당하게 이렇게 소리쳤어요. 나라, 내 나라를 찾으려고 옳은 일을 했는데 왜 무기로 내 가족과 이웃을 죽이느냐. 이렇게 했어요. 근데 판사가 이렇게 해서 화냈는지 오 년 판결을 내린 거예요. 오 년. 와. 이 언니한테는 완전 무기징역이죠. 무기징역은 평생 죽을 때까지 감옥에 있는 거예요. 이 언니한테는 얼마나 괴롭겠어요. 밥도 안 주는데.
얼마나 배고팠으면 열아홉 살 작은 나이에 죽었을까요? 아, 돌아가셨을까요? 독립운동자 이끄는 사람이라서 그렇대요. 관순이 언니는 풀려나기 이 일 전에 죽었, 돌아가셨어요. 이 책으로 관순이 언니는 좀 불쌍하다고 좀 말할 수 있죠. 언니는요, 그거 감옥에서도요, 동, 대한독립 만세! 이러고 외쳤대요. 근데 거기에서 다른, 다른 감방에서도 그거 다 따라했대요. 네, 대장 맞죠? 다 이끄니까 대장 맞죠? 근데 감옥은 좁고 똥오줌 냄새로 지독했대요. 생각만 해도 지독하네요. 네, 유관순 언니라 불러야 될지 아줌마라 불러야 될지 할머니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. 댓글로 달아주세요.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숨을 거두었대요. 너무 불쌍해요. 진정한 어른도 아닌데, 진정한 어른, 대단한 유명인이고, 유명인이고, 막 사람들이 몰려서 사인 좀 해주세요 이러겠죠. 아, 그리고 위대한 위인이니까. 저는 유관순 언니한테 본받고 싶은 점이요. 자신감, 당, 당당함. 그게 제일 본받고 싶어요. 근데 그게 안 돼요. 전 대회, 대회 나갈 때도 이렇게, 으, 되게 떠는데. 그리고 꼭 배워야 될 거 한 가지. 나라를 위하는 그런 마음. 저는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관순이 언니 덕분이라고 생각해요. 이제 뭐 북한하고 남북, 남북 통일될 거잖아요. 이제 뭐 나라는 걱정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미세먼지. 학교에서는요, 학교 운동장에 쓰레기 줍고 그랬어요. 이제 봉사활동. 너무 아쉽지만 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꾹꾹꾹 안녕.